쫄깃한 식감에 달달 짭짤한 소스가 배어있어 반찬으로 좋은 새송이버섯조림 지금 시작합니다. 새송이버섯을 세로로 잘라주세요. 자른 버섯은 기름을 두른 팬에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간장 1큰술 반, 맛술 1큰술, 다진 마늘 1큰술, 물 반 컵, 올리고당 2큰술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. 후추도 넣고 잘 섞어주고 노릇하게 잘 구워진 버섯에 붓고 끓여줍니다. 통마늘을 잘라 넣어주세요. 양념간장이 졸여지고 버섯에 양념이 잘 배어들면 대파를 송송 썰어 넣어주세요. 불을 끄고 참기름을 1큰술 둘러주고 한번 섞어주면 쫄깃한 식감과 달달하면서 짭짤해서 반찬으로 너무 좋은 새송이버섯조림 완성!